안녕하세요. 땅땅아지매입니다. 예, 여기 또, 예, 포천시에 왔습니다. 여기에 들어가는 농가주택인데요. 도로는 이렇게 생겼고요. 여기 앞에도 또 농가주택이 하나 있고, 여기도 이렇게 농가주택이 있습니다. 예, 들어가는 입구가 사람이 살지 않는 집이라, 예, 들어가기가, 예, 동물들 발자국만 있는 것 같아요. 이렇게 생긴 집입니다. 네, 여기가요, 경기도 포천시 영중면 양문리 사일팔 다시 일 외 일 필지입니다. 주택이고요. 토지 면적이 백칠십육 점 구육 평인데요. 이게 건물 면적이 이십삼 점 오 평입니다. 네, 건물이 이렇게 생겼습니다. 나무는 많은데 잡풀이 우거져 있습니다. 이렇게. 음, 그리고요, 양문리 사일팔 다시 일이요. 요게 지목이 되고요. 백이십육 점 사사 평이고요. 그리고 양문리 사일팔 다시 칠이 전입니다. 음, 전인데 이 부분인 것 같아요. 도로를 맞물려 있는, 예, 저 부분이, 예, 이쪽에 있는 저 부분이 전인 것 같습니다. 그게 오십 점 오이 평입니다. 예, 이렇게 됐고요. 이렇게 땅은 꽤 넓은데 집은 뭐, 예, 얼마 안 되는 것 같아요. 평수가 단층이고요. 집이 평수가 사일팔 다시 일이 십오 점 공육 평이고요. 보일러실이 또 팔 점 사사 평 있습니다. 이렇게 보일러실이 어디 있을까요? 여기 나무가 되게 많이 심어져 있습니다. 이렇게 네. 집 주인은 이렇게 생겼고요. 아, 보일러실이 이쪽에 있네요. 약간 내다른 부분. 예, 여기 있는 것 같아요. 이렇게 철조망이 쳐져 있죠. 여기에 이 땅의 경계선 같습니다. 요 앞에는요, 언덕이고요. 요 앞에는 또, 어, 공장이 이렇게 있습니다. 공장. 그리고 땅이 요렇게, 예, 경계선이 쳐져 있는 것 같아요. 예. 땅 모양이 좀 못생겼습니다. 예, 이렇게 돼 있고요. 이렇게 철조망이 이렇게 쳐져 있죠. 들어오는 입구는 여기고, 그리고 여기 뒤쪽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여기는 뭐가 있을까요? 음. 저 말고도 많은 사람들이 다녀갔네요. 발자국을 보니까. 네, 있습니다. 창문이 이렇게 두 개 있고요. 네, 네, 앞에는 요렇게 저기 도로 있는 부분, 나무 심어져 있는 저 부분이요, 전입니다. 전이니까 농취증 필요합니다. 예, 요 앞에 나무 심어져 있는 부분. 요게 집 방향이요. 예, 동향입니다. 요 부분이 전인 것 같습니다. 예, 사람이 살지 않아서 예, 풀이 많습니다. 그래도 동물만 왔다 갔다 했나 했더니 사람이, 예, 임장도 왔다 갔다 했네요. 사람 발자국이 있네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담장이 이렇게 쳐져 있습니다. 예. 담장이 쳐져 있는 요 부분이 전이 좀 있습니다. 요렇게 도로에, 예, 이렇게 삥 둘러서, 예, 이렇게. 그리고 사일팔 다시 칠은요, 지목은 전이나 현황은 일부 주택 부지로 이용되고 나머지는 주택에 따른 부지로 그 지상에 수종 미상의 수목이 식재되어 있는 것으로 관측되는 바 정확한 위치 경계 등은 측량의 별도의 확인이 필요합니다. 예, 전이 있다 이 얘기입니다. 요 앞에 수목이 이렇게 심어져 있는 거요. 예, 그리고 주인은요, 이 집의 주인은 집이 잘 안 보이나? 예, 예. 여기가 경기도 포천시 영중면 양문리 소재 포천양문 일반산업단지 북처, 북서측 인근에 위치하며 주위는 전답, 임야, 창고, 단독주택 및 소규모 공장 등이 소재하는 농촌지대입니다. 교통상황은요, 서측 인근 왕복 사 차로의 노선버스가 운행, 운행되어 대중교통은 보통입니다. 그리고 어, 인접도로와 등고 평탄하고 남측으로 인접한 토지보다는 저지이고, 저 앞에 보면요, 요, 요, 요쪽은 좀 약간 높은데요. 저 앞에서 보면요, 저 집 마당 있는 저, 저쪽은 푹 꺼졌습니다. 약간 저지이고 동측으로 인접한 토지보다 또 고지입니다. 이거는 약간 또 높습니다. 이쪽은. 예. 이쪽은 좀 높고요. 저 마당에서 저쪽은 또 약간 저지이다 이 얘기입니다. 그리고 인접 도로와 등고 평탄하고 기호 일 경계 구분 없이 요렇게요. 예. 도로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경계 구분 없이 일 단지로 이용 중인 부속 토지 및 일부는 도로로 이용 중입니다. 예. 여기에 도로가 아주 좀 나가 있습니다. 이 땅이 이렇게. 예, 예. 그리고 지적 개황도와 같이 북측으로 약 삼 점 오 미터 정도의 아스팔트 포장 도로와 접합니다. 이렇게 아스팔트 포장 도로와 접하고요. 그리고 토지 이용 계획 및 제한 상태는요, 도시지역 자연녹지지역입니다. 이게 주택은요, 경량철골조 경량 판넬 단층으로 천구백구십팔 년 칠월 달에 사용 승인된 집입니다. 어, 외벽이요, 샌드위치 판넬 마감이고요. 그리고 급배수 설비 등 위생 설비되어 되어 있다고 하는데 사백십팔 다시 칠은 농지 취득 자격증이 필요합니다. 예. 집 바로 옆에는 이렇게, 예, 묘가 이렇게 두 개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임야가 있고 저 안에 들어가면 또 집들이 있습니다. 예, 이렇게 집들이 있습니다. 들어가면.